강문경의 역습? 진해성 부임 후 팬들이 기대하는 엄청난 긴장감 빅매치. 최근 방영된 현역가왕2는 그야말로 시청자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장면들로 가득했다. 특히 강문경과 진해성의 1대1 맞대결 예고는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이들의 대결이 단순한 경쟁이 아닌 드라마틱한 긴장감을 안겨주는 이유는 무엇일까? 강문경과 진해성의 역사, 실력, 그리고 각자의 무대가 팬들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켰는지 분석해본다. 강문경, 재야의 고수에서 중심 무대로의 도약. 강문경은 그동안 재야의 고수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낸 대표적인 가수다. 그가 중앙대학교 국악과를 중퇴하고 본격적인 음악의 길로 나선 것은 마치 안전한 길을 뒤로 하고 험난한 여정을 자처한 것과 같았다. 그의 음악 인생은 결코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 속에서 쌓아 올린 내공은 깊고 단단하다. 오랜 무명 생활 동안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으며 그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왔다. 특히 강문경의 창법은 단순히 기교를 넘어 감정을 담아내는 힘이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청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온기가 깃들어 있으며 이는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비록 현역가왕2 3회에서 그가 선곡한 옛날 애인으로 낮은 점수를 받았지만 그가 보여준 독특한 창법과 무대 표현력은 점수를 넘어서는 깊은 여운을 남겼다. 강문경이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평가 점수로 정의될 수 없는 그 이상의 가치를 지녔다. 그러나 그의 팬들은 이 낮은 점수를 새로운 도약의 발판으로 여긴다. 오히려 이 경험은 강문경에게 있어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지금까지는 재야의 고수로 불렸던 그가 이제는 주류 무대의 중심으로 떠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팬들은 그가 이번 맞대결을 통해 자신만의 감성과 내공을 폭발시켜 모든 이를 놀라게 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의 삶 자체를 표현한다. 그의 목소리에는 무명의 시간 동안 쌓아온 고뇌와 희망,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열정이 녹아있다. 이러한 진정성은 단순히 화려한 퍼포먼스나 높은 점수로는 대체할 수 없는 강문경만의 무기다. 그의 팬들은 이번 대결이 단순한 승패를 가리는 자리가 아니라 강문경이 자신의 모든 것을 담아내는 무대가 되리라고 기대한다. 강문경은 음악이라는 무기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고 그를 지켜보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맞대결은 그가 재야의 고수를 넘어 대중들의 중심으로 자리 잡는 순간이 될 것이다. 강문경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고 그를 응원하는 팬들과 함께 그 길을 힘차게 걸어갈 것이다. 진해성, 대담한 지목과 전략.
진해성은 강문경을 직접 지목하며 대담함을 보여주었다. 강문경 형님 나와주십시오라는 그의 외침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었다. 이는 자신감과 동시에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담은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보인다. 진해성은 현역 가왕2에서 꾸준히 강력한 무대를 선보이며 실력을 입증해왔지만 이번 지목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과연 왜 강문경을 선택했을까? 일부 팬들은 진해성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도전을 원한다고 해석한다. 강문경은 그의 독창적인 창법으로 이미 무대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준 바 있다. 진해성은 강문경과의 대결을 통해 자신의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고자 했을 가능성이 크다. 3. 팬들의 기대, 엄청난 긴장감의 빅매치. 팬들은 이 대결이 단순한 경쟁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입을 모은다. 강문경은 오랜 무명 생활 끝에 다져진 내공과 감성을 무기로 삼고 진해성은 자신감 넘치는 무대 장악력으로 맞설 예정이다. 이는 그 자체로 흥미진진한 대결 구도를 형성한다. 특히 강문경의 팬들은 그가 이번 대결에서 예상 밖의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있다. 강문경의 특유의 창법과 진정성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왔으며 이는 현역 가왕이 사회에서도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반면 진해성의 팬들은 그의 탄탄한 실력과 독보적인 카리스마가 이번에도 빛을 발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두 사람의 대결이 만드는 드라마틱한 스토리. 강문경과 진해성의 대결은 단순히 실력을 겨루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음악적 철학과 개인적 스토리가 맞부딪히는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 대결이 그들만의 무대를 통해 현역 가왕이의 새로운 레전드를 쓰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또한 강문경의 팬들은 그가 재야의 고수에서 주류 무대의 중심으로 올라오는 순간을 목격하고 싶어 한다. 반면 진해성의 팬들은 그가 도전적인 자세로 이 대결에서 승리를 거머쥐며 더욱 큰 도약을 이루길 희망하고 있다. 이처럼 두 팬덤의 기대와 감정은 방송 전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현역 가왕이 사회 역대급 감동을 기대하며 결국 강문경과 진해성의 대결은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자극적인 설정이 아니다. 이는 각자의 인생과 음악 세계를 고스란히 무대 위에서 펼쳐 보이는 감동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번 대결이 단순한 승패를 넘어 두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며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내는 장면을 기대하고 있다.
진해성과 강문경의 맞대결은 그 자체로도 현역가왕2의 역사에 남을 순간이 될 것이다. 이들이 보여줄 음악적 교감과 퍼포먼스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과연 누가 이 대결의 승자가 될지 기대가 모아진다. 강문경과 진해성의 대결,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반응. 현역가왕2에서 강문경과 진해성의 맞대결 예고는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이들의 대결은 단순히 인기 가수들 간의 경쟁을 넘어 각각의 음악적 깊이와 스토리가 충돌하는 특별한 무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있다. 팬들의 반응. 강문경, 그만의 음악적 세계를 보여줄 때 팬들은 강문경의 진정성과 감성 깊은 창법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특히 그가 오랜 무명 생활을 견디며 다져온 실력을 바탕으로 이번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가 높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강문경의 창법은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그의 인생이 담겨있다. 이번 대결에서 진가를 발휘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점수는 낮았지만 그의 무대는 누구보다 강렬했다. 진해성과의 대결이 더 기대된다고 밝혔다. 강문경의 지지자들은 그가 재야의 고수에서 대중적인 가수로 도약할 시점이 도래했다고 믿는다. 그의 독창적인 무대와 감성 표현력이 이번 대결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 확신하며 팬들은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언론의 평가. 진해성의 도전, 강문경의 반격. 언론 또한 이번 대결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특히 진해성이 강문경을 지목하며 도전적인 태도를 보인 것에 대해 스스로를 시험하는 용기 있는 선택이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한 음악 전문 기자는 진해성과 강문경의 대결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두 가수의 음악 세계가 부딪히는 드라마틱한 순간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또한 강문경에 대해서는 그가 무명 시절부터 쌓아온 음악적 내공은 단순한 점수로 평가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며 그의 무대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라고 예측했다. 기대감으로 뜨거운 현역가왕이. 강문경과 진해성의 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두 사람의 음악적 철학과 감정이 어우러질 특별한 순간이 될 전망이다. 팬들과 언론 모두가 이들의 무대를 기다리며 현역가왕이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하고 있다.